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 추천 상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코스트코 바이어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상품들 중에 오만 원을 넘지 않고 칠월 삼십일까지 할인하는 행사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본죽 쇠고기 장조림 백칠십 그램짜리 네 개 만 삼천이백구십 원입니다. 오타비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이 리터 만 팔천구백구십 원. 내추럴 라이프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팔백구십 밀리그램짜리 이백 캡슐입니다. 만 사천사백구십 원. 닥터그루트 에딕트 샴푸 육백팔십 밀리리터, 이백사십 밀리리터, 삼십이 밀리리터 기획상품입니다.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자미에슨 마그네슘 팔백이십사 밀리그램짜리도 구십 정 들었는데요. 요거 두 병에 만 삼천구백구십 원에 할인 판매 진행합니다. 아비노 데일리 모이스처라이징 바디워시 일 리터 만 칠천사백구십 원. 크래프트 스프 백구십팔 그램짜리 열두 개 들었습니다. 만 팔천구백구십 원. 에이에이치씨 텐 레볼루션 리얼 아이크림 포페이스 삼십오 밀리리터짜리 세 개, 칠 밀리리터짜리 두 개 이만 삼천사백구십 원. 알러텍트 아이스 바디필로우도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삼만 삼천사백구십 원. 바이오더마 아토덤 인텐시브 젤크림 오백 밀리리터 이만 삼천사백구십 원. 엔젠오리진 쏘팔메토 파워맥스 천백 밀리그램 구십 캡슐 한 병입니다. 이만 천구백구십 원. 무코타 아이 트리트먼트 백육십 그램짜리 두 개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엔젠오리진 엘더베리맛 비타민 C와 D가 아연까지 들었습니다. 백구 밀리리터 두 병 이만 천사백구십 원. 휠라 아동 반소매 티셔츠 만 이천구백구십 원. 종근당 건강 아이클리어 루테인 오백 밀리그램 삼십 캡슐 세 개입니다. 만 팔천사백구십 원. 엔젠오리진 엠에스엠 조인트 케어맥스 비타민 D 육십 정 들었고요. 요거 두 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좋은 느낌 좋은 순면 플러스 슬림 날개 대형 삼십이 개 들었습니다. 네 팩에 이만 칠천사백구십 원. 휴럼 아이 편한 루테인 지아잔틴 오백 밀리그램짜리 삼십 캡슐 세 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오랄비 어린이 칫솔 사 단계 여덟 개 들었고요. 구천구백구십 원에 판매합니다. 크래프트 리조또 이백오십 그램짜리 여덟 개 만 팔천구백구십 원. 팽성 농협 장원 급제쌀 사 킬로그램짜리 두 개 이만 육천칠백구십 원. 휴럼 저분자 피쉬 콜라겐 펩타이드 이 그램짜리 육십 호 만 구천구백구십 원. 좋은 느낌 좋은 순면 플러스 슬림 날개 중형 서른여섯 개 네 팩 이만 칠천사백구십 원. 아이 깨끗해 프리미엄 핸드 워시 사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여기다 리필 육백 밀리리터까지 더해져서 만 천사백구십 원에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예지민 숲속 이야기 팬티 라이너 롱 사이즈고요. 스무 개 열두 팩 만 삼천사백구십 원. 코베아 에어펜 만 칠천구백구십 원. 자미에슨 비타민C 천이백사십칠 밀리그램 백 정 두 병입니다. 만 육천구백구십 원. 무코타 에세럼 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삼만 천구백구십 원. 비크릴라 고블렛잔 세트 여섯 개 만 구천구백구십 원. 윈닥스 체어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 미스터 앤 미세스 니키투 앤 지지 프리미엄 차량용 방향제입니다. 선물 세트 이만 칠천사백구십 원. 오랄비 어린이 칫솔 삼 단계 여덟 개 구천구백구십 원. 예지민 숲속 이야기 중형 서른여섯 개 네 팩 만 팔천삼백구십 원. 로트링 티키샤프 열두 개 이만 사백구십 원. 휠라 아동 상하이 세 개 세트입니다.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 블랙앤데커 포인원 핸디 무선 청소기가 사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대나무 접이식 멀티트레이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올스텐 빨래 건조대 사만 이천구백구십 원. 종근당 건강 프로메가 식물성 오메가쓰리 듀얼 육백이십 밀리그램이고요. 육십 개 들었습니다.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불스원 크리스탈 듀얼 코트 삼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만 삼천사백구십 원. 베베루트 링크형 카시트 발받침 사만 구천구백 원. 듀라스 엘씨 알카라인 건전지 열네 개 만 구천사백구십 원. 예지민 숲속 이야기 오버나이트 스무 개 네 팩 만 칠천구백구십 원. 예지민 숲속 이야기 대형 서른두 개 네 팩 만 칠천사백구십 원. 라이트 클리어 파일 다섯 개 만 팔천구백구십 원. 라이트 사운드 공용 피규어 다섯 개 세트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샤피 볼펜 세트 오십사 개 들었습니다. 사만 팔천구백 원. 버드락 아카시아 dual handle serving board 한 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미미 봄꽃 시크릿 핸드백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소프리스 종아리 마사지 더블 에센스 마스크 열 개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엄마까투리 두리하우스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엄마까투리 노래하는 흔들맞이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벽걸이 자전거 거치대 사만 사천구백 원. 엄마까투리 노래하는 흔들 새찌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칠월 삼십일까지 할인하는 행사들 중에 코스트코 바이어가 추천하는 오만 원 안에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코스트코에서 알뜰 쇼핑하시길 바라고요. 저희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